네, 안녕하세요. 경호진 월드의 호입니다. 예, 드디어 이제 영상 구축 장비가 다 왔습니다. 그래서 어, 처음에 제가 그 짐벌 소개 영상에 보여, 그 사용법 보여드렸던, 네, moza minimx 여기다가, 예, 지금 야간에 찍을 수 있는, 예, 조명, 울란지, 예, 사십구 엘이디짜리 조명, 그리고, 어, 마이크 vm-q1, 예, 지향성 마이크고요. 그리고 이거를 결합할 수 있는, 예, 브라켓, 울란지 피티쓰리, 예, 이 조명하고 마이크를 결합할 수 있는, 네, 브라켓하고, 그 다음에 제 핸드폰이 지금, 예, C타입이다 보니까 그래서, 예, 삼 점 오 파이를 변환시킬 수 있는, 어, 젠더를 지금 삼성 거 지금 C타입 헤드셋 잭 아답터를 삼성 거를 구매를 했었는데, 어, 이게 노트 텐은 된다고 그 인터넷에 나와 있더라고요. 근데 지금 제 모델 기종은 에이 팔십인데, 어, 여기는 호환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알아보니까 요 사이렌 제품에서 나왔던 그 젠더가 또 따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테스트 결과, 어, 예, 아무 이상 없이 잘 됩니다. 그래서, 예, 이걸로 해서 결합하는 모습까지 오늘 영상에 보여드리려고, 예, 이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일단 그러면, 어, 한번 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moza minimx를 꺼내서, 아, 참고로 이 moza minimx 같은 경우는, 어, 네이버에서, 다 네이버에서 구매를 했고요. 어, 이 짐벌 같은 경우는 가격이 팔만 삼천, 예, 팔만 삼천 원. 그리고, 어, 이 사이렌 이 마이크 같은 경우는 이만 삼천오백 원, 그리고, 어, 라이트 조명은 칠천사백 원, 그 다음에 브라켓은 육천 원, 그리고 요 젠더는 만 원이고요. 이 사이렌 젠더는, 예, 팔천 원 주고, 팔천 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세트 구성을 했을 때 총 가격이 대략 한 십삼만 원 정도 나오네요. 예, 네, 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선 짐벌 축을 다 풀어주시고요. 그리고 여기 밑에 원래 삼각대 이렇게 결합하는 건데, 요거 대신에 네, 아, 울란지 브라켓. 네, 이렇게 생겼네요. 아, 자, 되게 작은데 되게, 예, 잘 나왔어요. 음, 이렇게, 네. 그래서 마운트 할 수 있게, 어, 이렇게 돼 있네요. 이거를 한번 마운트 한번 시켜볼게요. 음, 네, 이렇게 마운트가 되네요. 일단 결합을 시켜놓고, 아, 조명. 네, 제가 전, 건전지는 넣었거든요. 에이에이 두 개 들어가고요. 좋은 게 전원 켜고 나서 어, 엄청 밝죠? 네, 되게 밝아요. 그리고 이 밝기도 예, 조절이 가능합니다. 네, 작은데 엄청 밝아요. 네, 이것도 한번 결합을 해볼 거고요. 그리고 특히 요거 같은 경우는 조명 자체에도 예, 결합할 수 있는 부분이 세 군데가 있어가지고 되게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, 그 다음에 마이크. 네, 구성품은 이렇게 돼 있고요. 어, 네, 윈드실, 네, 바람에도 예, 저항성을 가질 수 있도록, 예, 소리를 커버해 줄 수 있도록 윈드실이 있고요. 이거 빼면은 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알루미늄 바디에 예, 사이렌 큐원이라고 적혀 있고요. 어, 작은데 되게 네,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일반 쉴드를 끼고 네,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예, 보시면은 이렇게 예, 폰용이라고 되어 있지만 예, 사극짜리 예, 일반 삼 점 오 파이의 잭만 있어서 요걸 변환시킬 수 있는 사이렌 예, C 젠더하고 결합을 시켜가지고 한번 호환을 시켜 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네, 마운트가 있네요. 네, 요거를 이렇게 결합을 시키고요. 네, 그래서 우선은 브라켓 먼저 예, 결합을 해보겠습니다. 삼각대 끼는 이 부분에 브라켓을 껴서 호환을 시킨 다음에요.
네, 그리고 그 밑에 네, 홀이 있거든요. 여기다가 삼각대를 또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면 돼요. 이렇게 마운트가 네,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네, 폰을 결합을 해보겠습니다. 센터를 맞춰서 네, 그리고 전원을 켜고 네, 들어왔죠? 그리고 모자 지니 앱을 네, 연동을 시켜보겠습니다. 네, 연동됐고요. 그 다음에 조명을 네, 여기다가 결합을 시켜주고요. 아, 반대로 꼈네요. <laughs> 이렇게 바깥쪽으로 가야 되니까. 네. 그리고 마이크를 네, 여기 삼 극짜리를 여기다 꽂고요. 그래서 음, 여기다 마운트 해도 되고요. 아니면 여기다 마운트 해도 되는데, 네, 여기다가 한번 마운트 시켜보겠습니다. 조명 쪽에다가. 그리고 핸드폰에 결합해야 될 네, 요 사이렌 잭 젠더를 네, 여기 보시면 헤드셋하고 마이크하고 예, 마이크 부분에다가 예, 사 구짜리 잭을 꽂아주시고요. 그런 다음 C타입을 네, 폰에다가 네, 결합을 시켜주시고요. 잠깐 다시 꺼졌네요. 다시 마운트 시켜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 아, 이게 무게 때문에 조금 좀 중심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네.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네, 그리고 블루투스 연동시키고요. 들어왔네요. 자, 그리고 조명까지 키면 짜잔. 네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마이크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마이크 테스트. 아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마이크 테스트. 음, 잠시만요. 소리를 제가 하나 둘 셋, 마이크 테스트. 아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마이크 테스트. 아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마이크 테스트. 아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마이크 테스트. 어떠세요? 네. 이게 마이크를 끼고 테스트하는 거하고 그냥 핸드폰 자체에서 그 음성을 하는 거하고 어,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확실히 더 또렷하고요. 네. 어, 그 사이렌 마이크가 보야 마이크도 있는데 사이렌 마이크도 꽤 예, 성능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만 자료, 장비 활용을 해도 충분히 네, 뭐 영상을 찍으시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. 네, 앞으로도 이 짐벌하고 이 영, 장비를 통해서 좋은 영상 더 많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